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정몽규 회장님께 묻겠습니다. 예, 예, 정몽규 증인님, 예, 예, 대한축구협회가 현대가의 전유물은 아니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현대가의 사유물도 아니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동안 삼십일 년 동안 예, 현대가에서 대한축구협회를 회장으로 예, 이끌어 오셨는데 뭐 그에 대한 공과 사 뭐 또 편미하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의 시점에서 어, 지금 예, 증인이 이끌고 있는 대한축구협회의 문제점 정말 직시해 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피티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예, 당시 축구 아시안컵 국가대표팀 성적 부진과 내분 사태, 전술 부재 등의 책임을 물어서 클린스만 감독을 전격 경질한 후에 스트레이트 뉴스가 어, 지난 이월에 여론조사기관 조원 씨엔아이에 의뢰해서 어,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입니다. 예, 보시면은 예, 대부분의 예, 사람들 육십사 퍼센트의 국민들이 여론이 이 정몽규 회장의 사퇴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예. 객관적인 데이터상으로 국민의 여론이 이렇다는 거고요. 예, 그리고 지금 한국축구지도자협회의 보도자료에 따르면은 정몽규 회장의 위선적 행태를 지적하고 사선 연임을 위해 축구인을 소모품으로 활용하고 폐기하는 것을 중단할 것을 촉구한다. 향후 축구협회를 이끌어갈 수장 자격이 있는지 심한 우려와 회의감이 든다. 예, 이렇게 평가하고 있고요. 대한축구협회 노동조합 성명서를 보면 더 강한 표현이 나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이일자인데요. 연속적 헛발질, 한국 축구의 참사, 축구의 시대, 절망의 시대, 부끄러움은 이제 정몽규 회장의 몫, 이번 임기까지만 유종의 미를 거두길 바란다. 그리고 정 회장의 불출마 선언이 한국 축구 위기를 수습하는 첫 걸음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결단하실 때가 되지 않았습니까?
뭐 축구협회에 대한 그리고 또 저에 대한 평가라고 하고 뭐 깊이 새겨 듣겠습니다.
예. 예, 지금이라도 사퇴하는 것이 아니면 불출마 선언을 하는 것이 유종의 미를 거두는 길이라 생각하는데 정몽규 회장님 생각은 어떠십니까?
뭐 거듭 말씀드렸듯이 뭐 여러 가지를 다 해서 심사숙고해가지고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자리에 김현수 체육시민연대 집행위원 참고인 나와 계십니까? 예. 체육인들의 생각과 여론은 어떠한지 한번 좀 듣고 싶네요.
네.
네. 어, 체육회의 뭐 대한축구협회를 비롯해서 뭐 대한체육회 할 것 없이 많은 또 경기단체들이 지금 이제 조직이 이제 사유화되고 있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좀 더 민주적인 방향으로 그 모임들이 이끌어지지 못하고 있다라는 데 대한 우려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예. 사실상의 제왕적 회장 체제로 인해서 홍명보 감독 선임 절차, 클린스만 감독의 선임 절차, 해임 절차, 이 모든 과정들이 완전히 불공정의 극치를 달리고 있어요. 홍명보 감독께서는 본인은 불공정하게 예, 선임되지 않았고 사퇴할 의사가 없다 했는데 역으로 표현하면은 불공정한 절차에 의해서 예, 선임됐다면은 분명하게 사퇴 의사를 밝혀주시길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이 자리에서 정몽규 회장님께서도 분명하게 결단을 해주시는 게 앞으로의 유종의 미를 거두고 체육회 발전 그리고 축구계, 축구의 대한축구협회의 진정한 리더십을 발휘하는 길, 이 길이라는 음, 그것을 위한 올바른 선택의 길이 아닌가 생각되는데 회장님께서 결단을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말씀을 좀 해주시죠.
네, 뭐 거듭 똑같은 말씀을 자꾸 드려서 죄송합니다. 뭐, 뭐 모든 가능성을 열고 심사숙고해서 결정하겠습니다.
박문성.